신앙고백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오늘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랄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짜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이 절로 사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이 절로 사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해서 읽습니다. 이날은 준비일 곧 안식일 전날이므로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장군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부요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빌라도는 예수께서 벌써 죽었을까 하고 이상히 여겨 백부장을 불러 죽은 지가 오래냐 묻고,
백부장이 대해 알아본 후에 요셉에게 시체를 내주는지라.
우리 같이 합독합니다. 요셉이 세마포를 사서 예수를 내려다가 그것으로 싸서 바위 속에 판 무덤에 넣어두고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음에, 같이 합독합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아멘.
십자가의 고난의 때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버렸습니다. 무엇보다도 어, 가장 사랑했던 제자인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하고 또 열두 제자 가운데 요한을 제외한 모든 제자들이 도망치고 또 베드로는 물론 멀찍이 따라오기는 했지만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함으로 예수님을 그렇게 떠납니다. 그리고 이게 너무한 겁니다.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친 그 이스라엘 민중 가운데는 예수님으로부터 질병의 치유함을 받은 사람도 있었고 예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도 있었지만, 그러나 그들이 바라는 그런 방법으로 예수님이 로마 제국을 물리치고 이스라엘을 해방하지 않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라고 소리 지르고 그렇게 항변하고 그렇게 빌라도에게 요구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살아있는 예수가 아니라 죽어있는 예수의 시체와 자기의 모든 것을 맞바꾼 사람들이 나옵니다. 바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빌라도에게 예수님의 시체를 요구합니다. 이 사안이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 우리는 금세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종교적인 이유로 처형당한 것이 아니라 로마 제국에 의해서 정치적인 이유로 처형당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런 칭호들이 있죠. 뭐, 어, 유앙겔리온, 복음, 이것도 사실은 로마 황제의 행동을, 행위를 이야기하는 어떤 정치적인 용어였죠. 그리고 그리스도라는 것도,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도 로마 황제들의 어떤 정치적인 칭호였습니다. 그래서 사실 십자가 처형은 어, 종교적인 이유가 아니라 정치적인 이유로 로마 제국의 반역자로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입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예수님의 시체를 요구한 것은 엄청난 것입니다. 이것이 기가 막힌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가 그가 지금까지 쌓아올린 모든 명성과 사회적인 위치와 그 가진 모든 것을 그것도 죽은 예수님의 시체와 맞바꿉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예수님의 장례를 예비하시고 또 우리가 알 수 있는 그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께 향유를 순전하게 깨어 드림으로 말미암아 그 장례를 예비합니다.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우리가 니고데모가 예수님이 하나님의 귀한 사람임을 증언합니다.
예수님은 안나스와 가야바, 산헤드린 공회 빌라도, 헤롯 빌라도 이렇게 많은 정치 권력자들에게 어, 고통을 당하셨고 또 요한을 제외한 모든 제자들이 예수님을 떠나 버리는 그런 상황 가운데 그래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믿음의 사람들을 예비하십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그렇다고 그 후에 그 공의원의 위치를 잃어버리진 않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초대교회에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재등장하게 됩니다. 아, 십자가라는 고난의 상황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선택을 요구하시는 그런 시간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정말 아리마대 사람 요셉처럼 또 이 여인들처럼 십자가에서 예수님을 선택하는 것, 그것이 우리 지금 현 상황 가운데서는 쉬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그래도 불구하고 우리가 믿음으로 그 길을 걸어갈 때에 끝내 부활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도 찾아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래서 오늘 기도할 때에 하나님, 내가 십자가를 끝까지 붙들고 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끝내는 그 십자가가 나를 승리하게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각자 각자에게 놓여있는 십자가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어떤 분에게는 자녀가 십자가일 수도 있고 또 어떤 분에게는 어떤 고질적인 문제가 십자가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십자가를 그렇게 짊어지고 갈 때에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 내가 십자가를 끝까지 짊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고 정말 원색적으로 그 십자가의 능력으로 가난의 모든 그런 질고가 끊어지게 하여 주시고 내 마음의 모든 어둠과 우울과 좌절과 불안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 가정을 얽매고 있는 모든 죄의 사슬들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모든 멍에를 주님이 친히 꺾어주시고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새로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담대하게 주님의 지성소로 들어가 우리의 구할 것을 구하며 하나님께 은혜를 받아 누리는 귀한 새벽 되시기를 축복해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십자가 처형 앞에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부인하고 대적하고 배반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죽은 시체와 그 모든 것을 맞바꾼 사람도 있습니다. 살아있는 예수님이 아니라 죽어있는 예수님의 시체와 자신의 모든 것을 맞바꾼 하나의 아리마대의 요셉과 같은 십자가를 선택하고 또한 여인들처럼 십자가를 끝까지 붙드는 자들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니고데모처럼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예수님을 시인하는 자들로 우리를 변화시켜 주옵소서. 십자가의 능력을 우리가 의지합니다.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를 우리가 찬양함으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있는 모든 두려움과 불안과 근심과 좌절과 어둠과 염려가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십자가의 충만한 보혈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질병이 하나님 온전한 치유함을 얻게 하여 주시며, 온갖 더러운 것과 저주와 가난이 끊어지는 놀라운 회복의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올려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